어젯밤 세종에서는 중학생들이 차량을 훔쳐타고 대전과 세종을 휘젓고 다닌 일이 있었습니다. 개학이 연기되며 사회적 거리두기로 학생들이 갈 곳이 없다고는 하지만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습니다. 최은호 기자입니다.
어두운 밤 한 무리의 학생들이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아파트 주차장을 걸어갑니다. 차량 손잡이를 당겨보며 문이 열리는 차량을 확인하던 이들은 이면 주차된 차량을 밀고 흰색 그랜저 차량에 올라탑니다. 잠시 뒤 미숙한 운전 실력의 그랜저가 주차된 차량 사이로 빠져나온 뒤 유유히 사라집니다. 세종시에 사는 열네 살 중학생 A군 등 또래 다섯 명은 어젯밤 세종시의 한 아파트에서 주차된 차를 훔쳐타고 달아났습니다. 피해자는 차를 산 지 불과 두 달 만에 도난당하고 그것도 중학생이 훔쳐갔다는 사실이 황당하기만 합니다.
얘네들이 한두 번 한 게 아니어서 네. 다 지금 빼놨어요. 타자마자 뺐더라고요.
경찰은 곧바로 씨씨티비와 수배 차량 검색 시스템으로 추적에 나섰고 범행 세 시간 뒤 가까스로 이들을 검거했습니다. 차량을 훔쳐 달아났던 중학생들은 삼 킬로미터 가까이 추격전을 벌인 끝에 차량을 멈춰 세우고 결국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세종시 대평동까지 이동한 이들은 또 다른 차량을 훔쳐 두 대에 나눠 타고 대전 도심까지 돌아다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차문이 시정되지 않은 차들을 열어보고 그중에 이제 어, 실제로 열리는 차량들을 대상으로 해서 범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.
경찰은 A군 등 십 대 다섯 명을 특수절도 혐의로 불구속 입건하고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TJB 최은호입니다.